시민 여러분, 영주시장입니다. 영주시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코로나십구와 관련하여 시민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십육 일 지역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오늘까지 영주시의 누적 확진자는 육십 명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발생한 확진자는 코로나십구 전담병원으로 운영되고 있는 영주적십자병원 코로나 병동에 근무하는 직원으로서 적십자병원 숙소에서 생활해 왔으며 십사 일부터 발열 증상이 나타나서 십오 일 날 적십자병원에서 검사를 실시한 결과 십육 일 확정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는 전담병, 어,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이송 완료하였으며 이동 동선과 접촉자 전원에 대한 전수조사를 완료하였습니다. 밀접자 접촉 팔 명, 병원 관계자 백사십일 명에 대해서 긴급 검사를 실시하여 전원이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오늘 추가로 사십육 명에 대한 검사를 실시해 현재 결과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추가 확산에 최소, 최소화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전국 코로나 확진자 수가 연말연시 특별 방역 대책의 시행과 거리두기 연장 등으로 조금씩 줄어들고 있, 있지만 아직도 안전한 상황이 아닙니다. 이에 따라 중대본에서는 수도권과 비수도권 전체를 대상으로 십팔 시 내일이죠. 영 시부터 일월 삼십일일 이십사 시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를 이 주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거리두기 단계를 유지함에 따라서 다섯 명부터 사적 모임 금지도 이 주간 연장이 됩니다. 이에 따라 음식점을 비롯한 다중이용시설에서 오 명 이상 예약과 동반 입장이 금지가 됩니다. 이는 정부의 특별방역대책에 따른 것으로 전국을 대상으로 공통으로 적용이 됩니다. 중점 관리시설에 대한 주요 내용의 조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카페는 그간 포장과 배달만 허용되었으나 내일부터는 식당과 동일하게 저녁 아홉 시까지는 매장 내에서 제한적으로 취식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위험도를 낮추기 위해서 두 명 이상 커피나 음료수, 음료류, 디저트를 주문했을 경우에는 매장 내에 머무르는 시간을 한 시간으로 제한하도록 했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관리시설과 다중시설 등에 대한 조치사항입니다. 그동안 비대면으로 실시되었던 예배, 미사, 법회 등 모든 종교활동은 좌석 수의 이십 퍼센트 이내에 한하여 참여하여 대면 종교활동이 가능하고 종교시설 주관의 모임이나 식사는 금지되겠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영주시에서는 우리 자체적으로 어, 자제해왔던 축구장, 게이트볼장, 파크 골프장, 시민 테니스장 등 실외 공공지역 체육시설과 수영장을 비롯한 실내 체육시설을 내일부터 제한적으로 개방하고자 합니다. 먼저 이십일 시까지 제한적으로 시간 제한을 하고 수영장의 경우에는 준비 시간이 며칠간 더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실외든 실내든 다 규정에 따라서 일정한 거리두기 그리고 수용 인원 제한 등이 시행됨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도와 점검을 강화해서 방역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지속되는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로 지역의 많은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영주시에서는 현재 발효 중인 이 단계 조치에 준하여 거리두기 지침을 준수하되 지역경제의 어려움을 고려하여 코로나십구 발병 추이와 지자체별 협의를 통해 일부 조정을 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추후에 발표하도록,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 유행의 감염 경로가 개인 간의 접촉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따라서 시설을 이용하는 개개인의 방역이 무엇보다 중요함과 함께 개인 간, 특히 가족 간의 감염이 아주 높은 비중을 차지하므로 가정 내에서의 이 방역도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음식점, 카페 등 접객업소 가운데 좌석 띄우기나 발열 체크, 손소독, 마스크 착용 등 방역 수칙을 잘 준수하고 있는 업체를 방역 안심업소로 지정하고 출입구 부분에 표지판을 게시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이 단계 조치의 이 주간 연장 또 일부 완화되는 이러한 지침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구체적인 시설별로 거리뛰기나 수용 인원 한계 등은 자세히 저희가 홈페이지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만, 이렇게 완화의 조건은 이 완화된 기준을 철저히 지킬 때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완화된 지침을 어기고 규정을 위반했을 때에는 다시 강화된 조치로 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각 시설, 업종별로 단체나 이 협회나 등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특히 유념하셔서 예를 들어서 어떤 실내 체육시설에서 위반 사항이 나타나서 이게, 어, 감염으로 이어지고 이렇게 되면 그 시설 종류 전체를 다시 원점 회귀해서 집합 금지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히 종교시설, 지금까지 이 비대면 활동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일부 종교시설에서는 대면 활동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일부 조그마한 종교시설에서 이런 상황들이 있어서 저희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내일부터는 대면 예배로 전환됩니다만 수용 인원의 이십 퍼센트만 그 시설에서 대면 종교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꼭 각 시설, 특히 종교계에서는 유념해 주셔서 우리 모두가 이 함께 해야만 극복이 가능한 코로나십구 같이 힘을 모아주시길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